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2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17절과 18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그래서 모세와 견주어서 비교하여서 조금도 손색 없는 그런 이제 말씀을 증거하시죠. 특별히 이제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처음 주시는 말씀이 바로 팔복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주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말씀이 증거되었을 때에 사람들의 마음이 그러면은 모세의 율법은 폐기되어야 하는가? 가볍게 여겨져야 되는가? 그것은 무시해도 되는가? 이런 마음이 이제 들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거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중심의 사상이 율법이 폐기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것이 아니라 율법 자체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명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느냐가 중요한데 율법은 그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율법의 내용들을 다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율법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우리가 바울의 말에 의하면 정죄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몸과 마음과 정신 상태로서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으니 율법은 우리에게 정죄를 나타내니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역할까지만 하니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의 온전한 완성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 율법의 모든 죄의 문제, 그리고 구원의 문제, 의의 문제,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께서 초미에 완성하신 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율법이 없이는 그리스도께로 이끌 수 없고 그리스도 알 수 없으니 율법은 절대로 피할 수 없고 가볍게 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들이 율법은 그러면 폐기되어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한다면 아니, 그것은 폐기되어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서 오신 예수님께로 이끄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성품을 이 땅 가운데 그래서 온전히 보여주시는 그런 이제 현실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삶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확인시켜 주신 그런 이제 주님이시다. 그래서 율법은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그 의도가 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바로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드러내는 것이다.
네. 그래서 율법은 무조건 문자적으로 지켜야 한다, 무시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율법 자체가 뭐냐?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낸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율법으로 드러냈고 그 율법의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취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삶, 그 율법이 구원의 척도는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율법의 그 효용성이 뭐예요? 구원의 그 척도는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 의에 이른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어떤 방향성, 네, 삶의 지침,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삶의 방향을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율법은 구원의 목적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백성의 삶의 방향을 잘 보여주고 있다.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신 우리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빛과 소금으로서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그의 의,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서 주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율법은 진실로 1.1획도, 천지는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천지가 잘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만큼 어려운 일이지만 행여나 천지는 없어지더라도 율법의 요드가 제일 작은 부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끊는 부분, 형식적으로 끊는 부분이 있는데 율법의 1.1획도, 1획도, 1. 요드, 1.1획도 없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말씀의 중요성, 권위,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는 절대로 평가절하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그것은 율법에 있어서 이 완성이라는 말은 채우다, 성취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목적에 이루기 위하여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지 율법을 완전히 폐기론자 아니다. 율법의 목적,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을 알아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려서는 안 된다. 예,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어서도 안 된다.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그랬어요. 그래서 율법은 가르치고 행하도록, 이것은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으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그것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폐기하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친히 율법을 완성하셨잖아요. 제사법. 율법의 제사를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제사의 완성, 정결법. 사람들의 짐승의 피를 잡아다가 뿌림으로 정결케 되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단번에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삶을 정결케 하는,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정결의 법을 성취하셨잖아요. 그리고 율법의 그 도덕법, 예, 도덕법, 율법에 있는 수없이 많은 도덕법을 예수님께서 완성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완성하셨어요? 그 도덕은 하나님 말씀의 순종이잖아요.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인해서 모든 법을 성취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뜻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제물이 되어주시고 또 율법으로 우리에게 삶을 완성해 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율법을 따로 떼서, 복음과 율법을 따로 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뗄 수 없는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리스도께로 이끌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 것인가를 율법이 잘 말해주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율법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관계론적으로 율법을 아주 잘 이렇게 협력하여서 같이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율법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한 의미를 잘 정리해 주었어요. 그래서 율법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목적은 아니죠. 그죠? 율법을 그대로 있는 대로 유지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목적을 보는 거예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뭘 의도하시지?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향한 어떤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한 어떤 보존된 말씀, 네, 보존된 말씀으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율법을 잘 지킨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오로지 율법으로 인하여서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굉장히 노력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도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흠이 많다는 말입니까? 때로는 흠이 많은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사람들만큼 열심히 율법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뭐예요? 그 율법의 어떤 문자적인 해석과 그리고 문자적인 실천, 율법의 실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 마음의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암기하고 지식적인 수준이 굉장히 높이 퀄리티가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은 왜 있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살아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말씀을 많이 아는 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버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 결코 그들과 다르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들도 엄청나게 성경을 많이 알고 많이 익히고 많이 배우고 많이 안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사는 것의 구체적인 그 방향성, 그러면 예시를 이제 말해주고 계시는데요. 그 첫 번째 예로 인하여서 살인이라는 거예요. 자, 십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굉장히 그 율법을 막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것을 자기의 의로 생각하잖아요. 저는 살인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평생에 살인하는 것은 나에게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그리고 뭐 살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외형적으로 겉으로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한 것에 대하여서 이걸 그 문자적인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다루시고 계시는 것은 그 마음의 속마음이에요. 겉으로 외형적인 것, 표현되어지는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더 신랄하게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보다도 먼저 분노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이나 계명이 그 율법이나 계명보다도 더 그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계명의 율법의 뿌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살인 왜 하는 겁니까? 미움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살인은 실수로 그냥 죽이는 것은 살인이라 말하지 않아요. 그건 실수예요. 그렇지만 진정한 살인은 미움에서 시작되잖아요. 분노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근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형제 가운데 노하는 자마다 이미 심판을 받게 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형제에 대해서 라가 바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미 분노가 살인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의 폭력이 벌써 관계의 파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어서 인간적인 관계성, 관계를 굉장히 중요한데 단순히 살인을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분노를 하고 어떤 말을 함으로써 그 마음의 상처를 줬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것은 살인만큼 아주 중대한 그 사람을 파괴시키는 그런 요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 뭐 율법을 어떻게 완성했냐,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욱 중요한 것은 율법의 뿌리, 계명의 뿌리. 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왜 주님께서 이 말씀을 살인하지 말라고 했었을까? 라는 의미를 더 깊이 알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의미를 깊이 안다면 분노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는 분노 쉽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그냥 그것에 대하여서 뭐 심각성이라든지 어떤 그 먼저 화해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우리가 마음에 두지 않잖아요. 나는 거기에 대해서 별로 죄책감이 없다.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겉모습으로는 옳지만 마음속으로서 분노함을 방치한다면 이것은 주의 뜻이 아니다. 우리가 의가 그들보다 전혀 옳다라고 말할 수 없다. 세상 사람과 비교해서도 우리가 전혀 의롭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또 우리가 그 던진 말들에 대해서 상처가 있는데 그 상처를 그냥 쉽게 넘긴다든지, 또 우리가 예배와 기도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 화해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등한시한다면 이건 진정한 예배자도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도 아니고 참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도 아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인간적인 관계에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분노할 수도 있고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좋지 못할 언어적인 폭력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말해놓고는 우리가 제단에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 하나님 그 예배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배보다도 뭐가 우선이라는 거예요? 화목케 하는 거. 형제와 화목케 하는 거. 예배보다도 먼저 화목케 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래서 예배를 멈추고 화목하라. 이 말은 예배를 가볍게 여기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예배하면서 이웃 사랑에 대해서는 별로 무책임하게 생각한다면 그건 하나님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같이 동전의 양면처럼 같이 보아야 된다. 분리되어질 수는 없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주의 계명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다. 그래서 주님께서 천국에 합당한 삶으로서 우리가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사고와 방법들, 그리고 율법화되어 있는, 정형화되어 있는 겉으로 표현만, 형식만 남아있는 우리들에게 마음의 심금을 울려주는 속사람의 변화, 내 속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변해 갈 것인가, 그것을 주님께서 요구하고 계신 거죠. 그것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어떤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예배한다고 하면서 형제 안에 화해할 일이 있으면 빨리 예배를 접어두고 먼저 가서 예배해라, 화해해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분노해서 고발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빨리 가서 급히 사과해라. 서로 사과하고 서로 오해를 풀고 서로 문제들을 해결해라. 왜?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어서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더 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에 그 화해 근원이 되는 거, 문제의 요소가 되는 것을 빨리 해결해라. 해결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되지 뭐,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이 가기 전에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그 감옥에서 나올 수 없다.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때로는 좀 깊이 고민 좀 하면서 살아야 돼요. 단순히 율법적인 어떤 형식주의에서만 지키고 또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우리가 형제들을 좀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형식적인 뭐 살인하지 말라 이런 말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일어나는 형제에 대한 마음가짐, 인간관계를 통한 마음가짐, 이 마음가짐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가짐과 동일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적용점을 찾아본다면 우리가 마음에 서운한 거 많죠. 감정이 아픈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마음을 계속 품고 가면 오늘 본 말씀처럼 형제를 살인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형제들에 대한 미운 감정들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용서해 주시고 또 제 말로 인하여서 그분들이 상처를 입었다면 하나님 그 마음의 상처를 풀어주시고 또 용기를 내어서 그분과 화해할 수 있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오해 없이 서로가 마음 상함 없이 서로가 다치는 거 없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왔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서 역사되어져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서 열매가 맺혀지고 꽃이 피어지고 열매가 맺혀져야 할 텐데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 오늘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회개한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겉으로는 너무나 옳게 보여지고 잘 포장되어 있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 언제나 분노하고 또 남을 미워하고 정죄하는 모습으로 얽혀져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마음들을 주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예전의 옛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의 밭을 기경시켜 주시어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의가 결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보다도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겉으로만 의에 빠지고 또 의로움을 이야기하지 않게 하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상처를 입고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상처 주님께서 감싸주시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온갖 욕을 퍼붓는 자들을 향하여서도 주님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었던 그 절규하는 목소리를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핍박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심지어는 죽음의 자리까지 내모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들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